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조셉앤스테이시 보헤미안 럭키 플리츠 니트 숄더백이 멋진 가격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매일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 줄 거예요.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마르헨제이 샤롱 복조리 가방 리젠나일론 소재의 미니 토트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더해져 데일리백으로 완벽하죠. 지금 바로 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조셉앤스테이시 럭키 플리츠 니트 데이지백을 47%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갖춘 이 가방을 46,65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조셉앤스테이시 럭키 플리츠 니트 숄더백 KCLM M 놀라운 72% 할인. 부드러운 니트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3만원 초반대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가볍고 산뜻한 버블리데이 니트 토트백 미니 에코백을 만나보세요. 조셉앤스테이시 스타일을 담아 부담없는 가격 2,990원에 당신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